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자국 내 펜타닐 문제와 관련해 다음 달부터 중국에 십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지 시각 이십일일 로이터 통신 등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백악관 기자회견에서 "우리는 중국이 펜타닐을 멕시코와 캐나다에 보낸다는 사실에 근거해 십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는 것에 대해 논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오천억 달러 규모의 인공지능 인프라 투자 발표 브리핑에서 기자들의 질문에 이같이 답했습니다. 관세 부과 시점에 대해선 아마도 이월 일일이라고 했습니다. 시진핑 국가주석과 최근 통화에서 관세와 관련해 어떤 대화를 했느냐는 질문에는 관세에 대해서는 별로 이야기하지 않았다고 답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앞서 취임 전부터 캐나다와 멕시코, 중국을 겨냥한 관세 폭탄을 예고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자신의 에스엔에스 트루스 소셜에 올린 글에서 취임 당일 중국에 추가 관세에 더해 십 퍼센트의 관세를 더 부과하고 멕시코와 캐나다에는 각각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좀비 마약으로 불리는 펜타닐 문제를 거론하며 이 관세는 특히 펜타닐 등 마약과 불법 외국인들의 미국 침략이 멈출 때까지 유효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강스라이팅 자막 뉴스입니다.